봄이 되면은 아주 반가운 친구가 있습니다. 바로 아스파라거스인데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누렇게 되었지만 요 속에는 굉장히 고마운 친구가 있습니다. 아스파라거스 이렇게 밭 한켠에 틀밭을 해놓고 키울 수가 있고요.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어서 화분에서도 충분히 키워서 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꽃이 피고 이렇게 씨앗도 나왔네요. 요 씨앗은 잘 받아다가 화분에다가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씨앗이 있네요. 이렇게 중간중간에 아스파라거스가 나오기 시작했는데요. 다른 애들은 어딨냐? 여기 있습니다. 날이 따뜻해지니까 아스파라거스가 나오고 있네요. 누렇게 죽은 가지들은 제거를 해주시는 게 좋고요. 햇볕을 받아야지 아무래도 잘 크겠죠. 제가 중간중간에 보니까 요 사이사이에도 아스파라거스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쁘게 아스파라거스들이 나오고 있고요. 중간중간에 이 퇴비더미 안에서 아스파라거스가 아주 잘 나오고 있습니다. 자, 오늘은 아스파라거스를 보여드리면서 이런 뿌리 작물은 어떻게 키우시는 게 좋고, 뿌리 나눔 그리고 비료, 그 다음에 친환경적으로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숨비재 제주농부입니다. 저는 하우스 한켠에다가 아스파라거스를 키우고 있습니다. 지금 아스파라거스를 키운 지 10년째가 되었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최장 15년, 20년까지 키울 수가 있는데요. 이 뿌리를 안에 이제 구근이 있거든요. 그 뿌리를 나눔을 하시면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평생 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얘도 아무래도 부추같이 뿌리가 너무 많이 번지게 되면은 걔도 이제 나이가 먹기 때문에 자극을 주면서 이제 너무 아스파라거스가 이렇게 많이 커졌다 생각되시면은 그 뿌리를 뽑아다가 봄, 가을에 이제 옮겨 심어 주시면은 그만큼 많이 불어나게 할 수 있는 게 요 아스파라거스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아스파라거스를 아까 제가 씨앗을 보여드려 봤는데요. 씨앗은 이렇게 붉은데 이 안에는 검정색 씨앗이 있습니다. 이렇게 까보면은 검정색 씨앗이 있어요. 이 검정색 씨앗을 심으시면은 요 씨앗이 마찬가지로 커가지고 아스파라거스가 되긴 하는데요. 하지만 요 씨앗을 심어서 이제 커서 먹기까지는 최소한 4, 5년은 걸립니다. 아스파라거스를 빨리 드실 수 있는 방법은 구근을 옮겨 심던가 아니면 구근을 구입하셔서 심는 게 제일 좋고, 아니면 모종을 2년생이라든지 3년생을 구입을 하셔서 키우시는 게 제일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아스파라거스는 딱히 큰 병충해가 없지만 가끔씩 이게 나방벌레들이 끼더라고요. 그때만 방제만 좀 해주시면 되고, 중간중간에 이제 수확을 한 봄부터 지금부터 한 석 달 정도 할 수 있거든요. 그때 대 하나 정도만 남겨놓고, 한 나무당 남겨놓고 이제 광합성을 할 수 있게 해주시고, 그다음에 잘 자랄 수 있게 해주시면은 꾸준하게 가을까지 수확해서 드실 수 있는 게 요 아스파라거스라고 생각됩니다. 자, 그러면은 아스파라거스 키울 수 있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처음에는 요 틀밭 요런 폐 목재를 가지고 좀 이렇게 높이를 30cm에서 50cm 정도 올려 가지고 이렇게 키우시는 방법이 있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요 위에 퇴비 더미를 제가 쌓아줘서 요 위에는 풀이 나오지 않습니다. 부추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추도 그 위에 그 구근 위에다가 뿌리 위에다가 퇴비를 잔뜩 쌓아주시면은 얘도 퇴비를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쌓아주시면은 요 위에서 풀이 나오지 않습니다. 이렇게 해서 풀 관리를 하실 수 있고, 밭에서 풀 뽑느라고, 그리고 얘네들이 이제 풀이랑 같이 경쟁을 하면은 치여서 죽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좀 높이를 올리시던가 아니면 땅을 파서 이렇게 틀을 만들어서 별도로 관리를 하시고, 그 다음에 충분한 물이 필요합니다. 얘네들도 마찬가지 물을 많이 먹고 자라는 그런 고사리 같은 그런 식물이기 때문에 고사리보다 더 빨리 나오는 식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따뜻해지면 나오기 시작하기 때문에 물을 많이 필요로 하고 양분도 많이 필요로 합니다. 그래서 키우는 방법은 이렇게 하시는 게 제일 쉽고, 그 다음으로 이제 밭이 없으신 분들은 이렇게 화분에다가 심는 방법이 있습니다. 화분에 이제 큰 화분을 만드셔 갖고 거기다가 구근 한두 개 정도 심어 두시고 꾸준히 물 주시고 양분만 잘 주시면은 죽지 않습니다. 정말 잘 자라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저도 화분에다가 한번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키워보고 있고요. 얘도 마찬가지로 관리가 똑같습니다. 똑같지만 관리해 주시고, 그 다음에 중요한 게 바로 병해충 관리와 그리고 비료죠. 어떻게 비료를 관리하고 병해충 할지. 오늘은 제가 <clears throat> 작년부터 계속 하고 있는 방법인데, 님케이크입니다. 님케이크를 먼저 요 위에다가 쭉 뿌려 줄 거고요. 요것을 뿌리게 되면 아무래도 해충 기피와 그리고 해충 살충 기능이 있기 때문에 님오일 뿌리는 것보단 덜 하겠지만 그래도 효과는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부추밭이나 이런 아스파라거스 밭은 농약을 뿌리지 않고 재배를 합니다. 왜냐면은 제가 먹을 것이고 그리고 새로운 잎을 먹는 것이기 때문에 벌레가 있을 때는 그때는 친환경 자재를 뿌려주고요. 그리고 두 번째는 여기다가 충사탄을 뿌려줄까 합니다. 요거는 충사탄이라고 하는데 요거는 제충국 추출물입니다. 굉장히 효과가 좋기 때문에 땅에서 나오는 그런 벌레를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친환경적인 약재입니다. 오늘은 친환경 약재를 두 개를 뿌려 볼 거고요. 그리고 유기질 비료입니다. 이 님박도 유기질 비료 역할을 하지만 아무래도 제대로 된 유기질 비료를 한 번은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요거는 이제 골분과 어분이 들어가 있는 질소, 인산, 가리가 들어가 있는 그런 비료고요. 아무래도 맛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만큼 골분, 어분, 그리고 유황, 그리고 그런 것들이 들어간 그런 비료를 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저는 살짝 속효성 비료를 줄 것입니다.
아무래도 얘네도 칼슘이 필요하겠죠. 예, 질산 칼슘과 복합비료, 미량요소가 들어간 요 화학비료를 주는 게 좋겠죠. 이런 지효성 비료라고 하죠. 퇴비나 이런 유기질 비료는 효과가 좀 천천히 나타납니다. 보름에서 한 달 정도 지나야지 효과가 나오기 때문에 얘네들이 지금 싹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많은 양분이 필요할 거고, 그 다음에 뿌리도 그만큼, 예, 지금 밑에서는 많이 활동을 하고, 그리고 뿌리도 많이 뻗고 있을 거고, 그 다음에 순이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얘네는, 예, 뿌리가 계속 옆으로 번지면서 계속 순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양분이 많이 필요로 해요. 그래서 속효성 비료를 조금씩만 뿌려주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고, 그 다음에 제가 가을에 여기 퇴비를 뿌려놨습니다. 예, 퇴비를 뿌려놨는데 이렇게 퇴비를 가을에 한 번, 그리고 봄에 한 번, 여름에 한 번, 이렇게 세 번 정도 부추밭이나, 예, 이런 아스파라거스 밭에 위에다가 뿌려주시면은 그만큼 퇴비가 양분이 되고 유기물이 되기 때문에, 예, 굉장히 작물을 키우시는데 풀 관리도 쉽고 양분 관리도 쉽습니다. 그 위에다가 필요하면은 이런 토양 살충제도 뿌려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유기질 비료도 조금씩 주고, 그 다음에 필요할 때는 화학 비료도 칼슘 비료도 뿌려주시면은, 예, 얘네들이 자라는데 큰 도움이 되겠죠. 자, 오늘은 제가 이렇게 아스파라거스가 나왔길래, 예, 봄에 이제 할 수 있는, 예, 그런 비료 시비와 그리고 키우는 방법 간단하게 얘기를 드려봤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는 친환경 님케이크랑 그 다음에 충사탄, 예, 제충국 추출물이 들어간, 예, 토양 살충제를, 예, 뿌려 볼 건데요. 자, 이제 아직은 아스파라거스가 많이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하지만 곧 많이 나오게 되면 수확량도 그만큼 많아지고 굉장히 재밌는 작물입니다. 올해는 여기서부터 한 저기까지 한 10m 정도 이렇게 지금 밭을 만들었는데요. 예, 매년 이렇게 아스파라거스 씨앗을 구입하던가 아니면은 이 종근을 좀 키워서, 예, 뿌리 한쪽을 갈라서 계속 쭉 저기 끝까지, 하우스 끝까지, 예, 한쪽 편에다가 이 아스파라거스를 키워볼까 합니다. 이렇게 두 가지로 키워보세요. 굉장히 재밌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예, 이제 토양살충제 뿌리고, 예, 비료 뿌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님케이크입니다.
감사합니다. 님케이크 살짝 뿌려주고요. 예, 유기질 비료, 질산 칼슘이 들어간 화학 비료인데요. 아무래도 얘네들도 칼슘이 필요하겠죠. 해충은 한 가지 재료로는 부족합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자재를 이용하는 게 좋은데요. 요거는 충사탄이라는 것입니다. 제충국, 정말 좋은 제충국 추출물입니다. 예, 친환경 살충제인데요. 요것도 뿌려보도록 하겠습니다.